베트남 투자, 베트남 부동산, 그리고 베트남 생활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저는 베트남에 집 사주는 누나 마이홈 사이공 부동산 대표 장은희입니다. 네, 오늘은 호치민에서 가장 핫한 어, 요즘 인기가 있는 에스텔라 하이츠라는 아파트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그 쇼핑센터가 또 생겨서 더더욱 인기가 있는 아파트고요. 어, 외국인들이 많이 선호하는 아파트인데 어, 과연 호치민에서 많은 주재원들이 살고 싶어하는 고급 아파트는 어떤 모습인지 제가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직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는요. 호치민 이군 학군 중심 지역인 안푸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시내 중심까지 십오 분 내외, 또 국제학교가 몰려있는 타오디엔 지역까지 칠 분 내외입니다. 그리고 단지 내 쇼핑센터와 함께 주변에 팍슨백화점, 또 대형마트, 한국마트 등 다양한 상가와 또 학원가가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군에서 가장 살기 좋은, 그 중에서도 또 가장 고급 아파트입니다. 무엇보다도 공신력 있는 싱가포르 시행사인 케팔랜드에서 시행을 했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가장 뛰어난 단지 조경과 디자인을 자랑한다고 할 수 있어요. 에스텔라 하이츠는 총 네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타워 원과 타워 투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입주를 시작했고요. 타워 쓰리와 포는 이천십구 년에 이제 막 입주를 시작해서 요즘 많은 주재원들이 임대를 찾고 계시는 정말 핫한 아파트입니다. 뛰어난 조경과 함께 아이들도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오십 미터 수영장, 클럽 라운지, 그리고 극장까지 아, 리조트가 따로 없네요. 네, 여기 수영장 정말 멋있죠? 네, 이래서 이 에스텔라 하이츠에 많이 살고 싶은 것 같아요. 또 다른 정말 좋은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바로 이 클럽 룸인데요. 이 클럽 룸을 미리 예약을 하시면 여기에서 생일 파티도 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살짝 들어가 볼게요. 네, 이 클럽 룸은 미리 예약만 하시면 이제 생일 파티라든지 아니면 각종 모임, 파티를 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접시라든지 뭐 냉장고 이런 것들도 다 있기 때문에 충분히 럭셔리한 파티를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여기는 multipurpose room인데요. 뭐 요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 선생님을 불러서 여기서 요가 강의도 할 수 있고요. 어, 개인적인 또 공간이 필요하시면 예약을 하셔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또 다른 공간입니다. 네, 여기는 헬스장이에요. 어, 짐인데 웬만한 호텔에 있는 짐보다도 훨씬 잘 되어져 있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최신 기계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벌써 운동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육 층엔 또 다른 수영장이 있는데요. 역시나 호텔 같은 인피니티 스타일의 오십 미터 폭과 함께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까지 너무나 잘 갖춰져 있죠. 그리고 이십삼 층에는 입주민 전용 클럽 라운지가 있습니다. 와, 여기 view 한번 보세요. 이군 지역을 한눈에 사이공강과 고급 빌라들까지 쫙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정말 멋있죠? 자, 무엇보다도 에스텔라 하이츠가 인기가 있는 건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오면 바로 이렇게 쇼핑센터와 연결이 된다는 건데요. 새로 생긴 쇼핑센터답게 정말 깔끔하고요. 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들, 그 다음에 먹거리들도 정말 많답니다. 네, 여기는 안남구메시라는 유기농 슈퍼마켓인데요. 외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이다 보니까 다양한 외국인 수입품, 그다음에 유기농, 어, 음식들이 다 이쪽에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문화 수준이 상당히 높다는 얘기겠죠? 네, 사 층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게임센터 그리고 키즈 카페가 있어요. 아파트 단지와 연결돼서 이런 키즈 카페가 있다는 게 <laughs> 엄마들한테는 천국인데요. 일 층엔 고급 카페는 물론 파리바게뜨나 스타벅스 같은 없어서는 안 될 샵들이 모여 있답니다. 자, 쇼핑하고 나오자마자 저를 기다리고 있는 카트차를 타고 집으로 고고고! 네, <laughs> 지금까지 이군 지역에서 가장 핫한 럭셔리 아파트 에스텔라 하이츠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어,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리조트 같은 수영장, 그리고 전용 극장, 또 파티룸, 이런 모든 편의시설을 다 누릴 수 있다면 사실, 어, 매일매일 리조트에 사는 그런 느낌이 드실 것 같습니다. 어, 에스텔라 하이츠뿐 아니라 베트남 아파트 또 부동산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